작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채워가는 시간. 소소한 행복을 전하는 DJ 소소입니다. 여러분, 혹시 그런 날 있지 않으세요? 이미 오래전에 끝난 줄 알았던 감정이 어느 날 불쑥 잊고 있던 서랍 하나가 열리듯 다시 고개를 들 때 말이에요. 하림의 노래 사랑이 다른 사랑으로 잊혀지네를 들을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과연 사랑은 정말 다른 사랑으로 잊혀지는 걸까? 아니면 그냥 덮여 있을 뿐 우리 마음 어딘가에 그대로 남아있는 걸까? 우리는 사랑을 할 때마다 지금 이 사람만 사랑해 라고 믿지만 사실 그 안에는 이미 한 칸 한 칸 누군가를 사랑했던 기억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죠. 잊은 듯 살아가지만 어느 날 문득 바람이 스치듯 그 감정이 슬며시 들춰질 때가 있습니다. 아마도 내 마음이 조금은 허전한 날, 지금의 사랑이 어쩐지 조금은 낯설게 느껴지는 날. 그럴 때 그 옛사랑의 기억이 조용히 나를 찾아오는 건 아닐까요? 그러니 그런 날이 찾아와도 너무 놀라지 마세요. 그건 우리가 사랑을 잘 살아낸 작은 흔적들일 테니까요. 지금도 사랑을 품고 살아가는 당신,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여기는 DJ 소소의 작은 라디오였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